아니, 왜 이렇게 철싹대?
와, <laughs> 그치, 너무 귀엽지?
귀엽네. 감당하기 힘든데? 내가 끌어당기는 건가? 아, 나, 나 좋아하지 마.
아, 마...
이게 밀당이, 야.
<laughs> 좋아.
뭐가 좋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구독은 눌렀니? 사람이 이기는 건가 보네.
어.
난 이거 해야지.
<laughs>
오, 잘 피하는데. 아, 운동 좀 해볼까?
나이스!
이거.
그럼 서로 그냥 그 대기화면 만들어주게 하자. 어때?
어, 잠깐만. 그럼 내기는 하루 동안 상대방이 준 대기화면으로 방송하기.
어. 응, 좋아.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이겨야지. 삼 판 이 선 하자.
그래?
어, 진지하게 해야지.
나 이거.
음, 두피 마사지 해줄게.
<laughs> 두피 마사지? 오케이.
오, 우와, 뭐야, 이거 지렁이같이 나가는데?
어, 저 손 뭐야? 어, 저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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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데미지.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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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개 아파.
<laughs>
잠깐만, 나 반피 나갔는데.
가챠 게임이죠?
우와!
가챠 게임이죠?
아.
<laughs> 아이, 아이, 아이.
아니, 저, 저게 사거리가 더 긴가 봐. 나 망했다. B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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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
<laughs>
Block 안 돼! 살려줘! 우와, 살았다. 잠깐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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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비야, 일로와.
어, 아니, 괜찮아. 어.
일로와. <laughs>
아, 진짜. 그냥 빨리 죽고 다음 화면 하는 게 나을 수도.
아, 게임 너무 재밌네. 한 대 맞아줄까? 때려봐. 응, 안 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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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픈데?
진짜 다음에 좋은 카드가 나올 거야.
어, 위험한데, 이거? 이렇게. 하이?
어, 왔잖아? 어떻게 올라가지? 어!
위치가 바...
<laughs> 이거 데미지 무조건이다.
<laughs> 제발, 제발 안 좋은 것 떠라, 제발.
제발, 제발 좋은 거.
제발 안 좋은 것 떠라. 아, 잠깐만, 나갔네?
제발 좋은 거.
아, 근데 이거 별, 별, 별론 것 같아, 두피 마사지.
아, 오 초 동안 데미지 들어가는 거. 데미지. 어, 좋은 거 같은데, 데미지.
아이, 되게 별로야.
난 이거 할게. 슝, 슝, 슝.
하이?
Hi.
<laughs> 하이? <laughs>
아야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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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하이? <laughs>
Hi.
우와, 뭐야?
맞아?
어, 저거 범위 공격인가? 맞아봐야 할 것 같아. 어, 잠깐만, 이것도 독 데미지인데? 어, 잠깐만, 데미지 왜 이렇게 세? 뭐야?
우와!
어!
나이스! 안녕.
아, 잠깐, 저 개사기인데?
바이.
하면 머리 좀 대봐. 두피 마사지 해줄게.
아니, 싫어. 아, 아니야, 괜찮아.
아?
Hi.
피했죠? 어, 어, 안 피해졌네? 어? 오, 잘 가. <laughs>
와, 씨, 잠깐만. 나 이거 뭐 해야 되지?
아, 게임 너무 재밌다.
이로,
어, 이거 개사기 같은데?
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어라라? 어라라? 어, 한번 써볼래?
이거?
어라라?
우와!
어라라? 어라? 어라라? 어! 자, 잠깐만, 잠깐, 잠시만, 선생님?
네. 네. 아, 나, 완전.
맞으세요?
아!
나이스!
와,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이거 큰일 났다. 피하고 맞추고. 아, 잠깐만.
오? <laughs>
큰일 났다. 아, 나 잠시 후 막날까지 왔다.
와, 한방 싸움 각인가?
자신 있으면 들어와.
오케이.
마지막이다. 일 승. 우와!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이거 유도탄인데요, 선생님? 잠깐만요. 자, 선생님,
어림없는 소리.
네.
유도탄인데요.
<laughs>
아, <laughs> 조졌다. 피해야겠다.
야야야, 이거 하는 거야?
아, 타겟이 없으면 자기한테 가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주 잘한다. 아, 그렇지. 자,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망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그래, 주인하게 가야지. 아, 나, 나 좋아하지 마.
아, 말 잘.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일로 와봐.
우와, 나도 잠깐만. 우와, 나도 잠깐만.
아, 안 돼.
와, 씨.
아, 졌다.
예, 승리. 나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나?
그치? 맞추기가 어려, 어려운데? 잠깐만, 어디 좀 갈게. 아, 안 돼.
자, 한 번 남았네.
이 진짜 큰일 났는데?
<laughs> 오, 시오.
진지하게 한다.
아, 어, 아.
<laughs>
점프하지 말고. 차분하게. 아니, 아니, 뭐야? 우와, 나 총알 봐.
오지마, 진짜 <laughs> 밖에 말 거야, 오지마.
아, 나도 가까이 붙어야 돼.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붙어?
Nice, nice, nice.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붙어?
일단 한 판 이겨야겠네. 잘 가.
아.
<laughs>
아, 나 이거 체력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되는데?
천천히 따라간다.
오케이, 나 디케이.
아, 그거 좋던데. <laughs>
<laughs>
잘 가.
어, 뭐야?
어, 안 아파하는데, 이제?
아, 오케이. 나 디...
잘 가.
어, 나 하기 싫어.
<laughs> 총알 무슨 일이야?
야.
총알. 와, 총알 미쳤다.
오늘 데미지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잘 가, 잘 가.
자, 한
하하하하하하하. 잘 가.
번만, 한 번만요. 한 번만.
그래? 그래?
아, 제발.
오! 아, 잠깐만, 집중해, 핑맨아, 집중해, 집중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한 방 싸움이야.
미안, 미안. 와, 안 돼. 안 돼. 아, 아, 연습 게임 다 했네.
어?
이제 진 게임 하면 되겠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한 판, 뭐, 어떤 걸로 해줘? 맨입은 좀 힘들고? 내가 추천해주는 게임 나중에 솔플로 한번 하지. 어때?
한 판 무효는 좀 그러니까 자존심 상하니까 오 판 삼 선승제 어때?
해줄게. 어. 아, 그래? 오판 삼선. 오케이.
어. 아, 죄송해요.
<laughs> 어라?
어라?
넌 못 지나간다.
어라?
아, 맞다. 내 캐릭, 아.
왼손 너야? 왼손 너야?
<laughs> 은근 너야, 핑맨아. <laughs> 음흠.
잠시만 잠시만. 나 밑에서 뭐 좀 할게. 음, 없다. 핑맨아 없다.
<laughs> 핑맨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 너무 봐주시는데?
그, 그, 그럼 봐, 봐주는 거지. 많이 아프지?
야야야야야야.
잘가.
야야야야야, 잠깐만.
나이스.
아,
많이 봐주시네.
뭐지? 아, 뭐야. 잠깐만.
아까부터 혼자 봤는데?
아, 나 왜 맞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이게 벽에서. 아니, 이게 왜, 왜 맞는
약간 하자가 있네. 아, 이 게임 너무 재밌다. 잘 골라왔다. 그렇지, 그렇지.
어, 잠깐만.
핑맨아 집중해.
저, 저 포탑 들어온다, 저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올라가고 싶어서.
귀엽네. 잠시 후.
이제 신기한 거 하면 안 돼. 빡캠 해야 돼. 좋아. 포이슨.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오케이.
무조건 좋은 거야 돼.
나이스.
아.
가챠 게임이죠?
이빨 게임. 오케이, 나이스. 실력 게임이죠? 응, 실력 게임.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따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어? 야, 일로 와. 아, 이거 붙으면 지나 보다.
<laughs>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
봐봐. 어차피 블락 잘 안 쓰니까.
안녕? <laughs>
어씨, 잠깐만.
안녕?
안녕?
오! 테카이!
바이? <laughs> 바이?
<laughs> 아, 테카이가 안 되네. 미미. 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버텨! 버텨! 미안, 버텨!
아, 피했죠? 와, 막기 센스 미쳤었는데. 센스 미쳤었는데.
안녕?
이거 어떡하냐?
바이?
아, 답이 없는데.
<laughs>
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붙으면 되는데?
뭐야?
일로 와봐. 너 딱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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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딱대, 딱대. 터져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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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렸어!
터져라, 터져라! 나이스! <laughs>
진짜 말 안 된다.
많이 따라왔다. 망나다. 아, 제발, 제발.
오케이, 버텨. 우리 손목 한번 풀고 하자.
그래.
오케이.
어, 어라? 손목 풀고 있었는데? 조심해.
아니, 갑자기 얘가 분버맨이 됐어.
조심해.
우와.
조심해.
우와.
멈췄다! 지금이야! 멈췄다! 지금이야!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 따따.
오지마! 오지마!
와, 씨, 잠깐만.
와, 이 아이템 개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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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망나다, 잠깐만.
와, 잠깐만. 와, 미쳤다. 잠깐만.
집중해, 핑맨아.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와, 완전 존심 지켜. 너 게임 스트리머 차례야. 어, 어,
진짜 딱 한 대.
뭐냐? 방어? 됐다! 버텨! 차비야!
<laughs> 와! 말도 안 돼, 진짜.
어? 나이스!
와, 마지막에 한 대 맞고 데미지 천천히 나는데 그 주마등 스쳐가는 거 알아?
와. 다행이다.
약간 지금까지 있었던 주마등이 그 천천히 스쳐 지나갔거든?
우와. <laughs> 우와, 나이스.
아,
이게 기생충이?
와, 아, 재밌다.
와, 레전드. 재밌어, 재밌다.
재밌다. 어, 잘하네.
뭐?
그러면 나는 결국 구차하게 <laughs> 라운드 늘려달라고 치고 벌칙으로 하라는 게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대기하면 주는 거 해야 되는구나.
<laughs> 음. <laughs> 어. <laughs>
좋네. 너무 행복한 합방이다.
야호! 아, 너무 행복하다.
음,
너무너무 재밌었다, 그치?
재밌네. 벌칙이 두 개네.
우와, 게임 뭐하지?
음,
뭐 시키지? 어, 장르가 어떤 게 하고 싶어?
아, 난 뭐든 좋지.
아, 진짜로?
나는 뭐든 좋아하는데 나는 특히 차비랑 같이 하는 게임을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음, 날아가는 게임.
그럼.
어, 이상하다. 우리 오늘 솔플 게임 하기로 한 거 아니었나?
아, 그런가? 그러네.
<laughs> 그러면 게임 하나는 제가 좀 찾아가지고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음.